안녕하세요.
에이요.
안녕하세요.
아!
어, 뭐야?
안돼!
어떻게 맞췄어?
어떻게 맞췄어?
와, 뭐야?
아, 좌표.
폴가이즈 그럼 깔끔하게 저희 일 등 켜낭 한번 하시죠 그러면.
그 깔끔한 거 맞죠? 더러워질 것
여러분 왜 말이 없어요?
이
같은데. 근데 채리리님은 닉네임 뭐예요? 아 여기 아 맞다.
체릴이요.
제가 초대할게요. 그리고 저기 플레임님 또 한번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닉네임 알려주면 돼요?
네, 그냥 그 폴가이즈 닉네임.
영어로 스트리머 플레임이라고 되어 있네요.
어, 적어줄 수 있어요?
우리 누나 그거 그거 몰라요. 바보라서.
아, 알아. <laughs>
우리 누나 그런 거 스펠링 몰라요. 그럼 스트리머 스펠링 뭔데?
진짜 알아요? 빨리 빨리 그럼 힌트 줘요.
S T R E A M E R 스트리머 아니야?
어? 그건 스트리 에이머잖아 누나.
아, 맞지 않아? S T R E 아, 그런가?
아닌데?
스트리 에이머네?
어?
그래. 바보야?
<laughs>
그러면?
스트리머잖아.
그럼 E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
A 빼면 되지.
아니야, A 넣어야 돼!
뭐야, 씨. 아니, 못 맞잖아, 그러면은.
이거예요, 이거.
어 맞네? 스트리 에이머네?
공파 빼고 해요.
아 왜 그러세요? <laughs> 아니 그 체리리는 다 벗고 있냐 왜?
<laughs>
아니야,
맞아.
네.
쫄쫄이야.
헉.
<laughs>
아시죠?
버스.
오.
여러분 저희 딱 말하세요. 일 등 켜낭해요 말아요?
전 좋습니다.
못해, 못해, 못해.
일단, 일단 첫
<laughs>
왜 왜 왜?
판은, 일단은 첫 판은 어떤 정도인지 서로 레벨을 좀 한번 탐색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해보자.
어. 너무 간 보는 거 아니야?
어느 정도 레벨인지 일단 서로 약간 간 보는 게 좀 좋지 않나 싶네요.
아.
팀원의 수준을 알아야지 이게 가능한 꿈인지를 알지.
그래, 플레임이 열일곱 살이라서 내일 학교 가야 돼, 공파야.
맞아요.
아 잠시만, 근데 플레임 형님 방제가 이상한데요? 뒤프리로 일 등 켜낭이라 적혀있는데.
어?
어? 야, 매니저 미쳤냐?
<laughs>
<laughs> 아, 매니저님이 하신 거구나. <laughs>
빨리 바꿔.
일 등 켜낭 들어가자!
매니저님 오히려 좋아.
와, 처음 보는 맵. 저 맵도 다 몰라요, 아직.
어, 저 처음 봐요.
이거는 원래 있었던 맵이에요. 걸리면?
폴가이즈 일 라운드 통과 못하면 진짜 벌레야 게임 실력이.
너 그랬다가 플레임님 되면 어떡하려고.
<laughs>
안 되겠지.
빵정수.
에이. 뭐지, 뭔가 좀 다르게 생겼네.
Let's go!
Let's go, let's go. 슝. 아, 너무 많아요, 사람들이.
어.
와!
우와, 우와!
와!
나이스.
와!
아, 이 게임 shift 누른다고 달리는 거 아니구나.
자, 갑시다.
아이, 미친!
바보 아냐?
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어. 달리는 중.
어엥? 오엥?
아, 떨어졌다.
엥?
뭐야. 나...
뭐야, 나, 내가 제일 먼저 들어왔어?
그렇지. 저 나이스.
에이, 구십일 점.
나도 돌았어!
아이, 저 억까 당했어요.
백이십육 점!
아, 진짜로.
아니야.
체리리님.
아,
우리 이 등이야.
아, 나, 아, 진짜 억까 당했어요.
리리야!
아,
아, 리리야, 뭐해?
아니, 진짜, 아니, 진, 아니, 진짜로 억까
리리씨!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아!
아니, 아, 뭐해,
당했어요.
아, 이걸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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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당황해서,
리리야!
못하고!
당황해서 그래요, 당황해서.
아니, 아, 이 새끼가 진짜?
아, 당황 언제 끝나는데?
<laughs>
아, 언제 당황
아, 뭐해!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끝나는데?
아니, 안 되면 돌아가! 빡대 가라!
아, 돌아갈 수 있구나!
아니, 이거.
괜찮아.
<laughs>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칠 등이야, 칠
다 들어왔어.
괜찮아, 일단 패스했어.
등이야.
어, 일단 일 라운드 패스했어.
아, 나, 나 산 거야? 나이스. 오.
약간 채린이님 게임 스타일 약간 그거다. 문도 스타일이야.
<laughs>
문도 앞만 본다.
<laughs>
그러니까 네가 산 게 아니라 우리가 살려준 거야, 리리야.
아, 진짜 이번 판 일 등 할게, 일 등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
<laughs>
어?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
애기 팩.
너가 죽고 싶어서 환장하는 거 우리가 모가지 끌고 와서 살린 거야.
<laughs>
아유, 밀렸네. 아유.
아니야?
게임 버그 있는 듯? 님들 조심.
죄송합니다.
무슨 소리야?
<laughs> 리리야 어디 한 대 쳐 맞았니 너?
뭔 소리야 이거.
아, 어, 오,
채리리님.
끝.
채리님!
오, 아!
<laughs>
야, 근데 이거 우리 일 등 켜낭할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?
미쳤어요?
<laughs>
<laughs> 뭘 본 거예요 지금?
머리가 너무 아파요.
아, 충분히 할 수 있음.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음.
으악.
너.
뭐 목에 곰팡이 난 사람 누구야?
아니,
멋있다.
고, 곰팡이요?
뭐.
곰팡이 저거 수염 아니야?
설마 왕관 낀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혹시?
<laughs> 네.
아니요, 그냥 플레임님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
아니, 곰팡이 말고 차라리 뭐 거품이라면 몰라도 곰팡이
와. 그러니까. <laughs> 와, 이런 표현 너무 신선해.
<laughs>
와, 처음이야.
근데 곰팡이가 피면은 하얀색이긴 해.
마, 맞기는 한데 초면인데 아유 표현력이
갑자기
아, 아,
지리긴 하네.
내 목을 뚫어지고 싶었어.
누, 누군지.
어?
어, 우리 팀 일 등이야! 그래, 이거 일 등 켜랑 가능하다니까?
이 일 등을 만. 어, 이건 뭐냐면 여러분, 픽셀 페인터라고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밑에 있는 발판에 맞추면 돼요.
어?
똑같이.
아, 똑같이 그리면 되는구나.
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하.
오케이 오케이.
어어어어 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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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근데 밟았던 거 또 밟으면 불 꺼지죠?
아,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.
네, 불 꺼지고 또 밟으면 또 켜져요.
아, 곰파!
나도 일자로 갈게.
어?
일자로 만나고. 알아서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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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.
아! 아유!
아, 밟은 거 또 밟으면 안 되는구나.
아니, 왜 이래 이거?
어.
이거 왜 이렇게 비틀거려 얘가? 막 그렇게 점프까지 할 필요.
한 번 더, 한 번 더 밟. 아니, 공파 가만히 있으라고, 이씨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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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진정해.
오케이, 제가 할게요.
여기 세 개.
자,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. 채리리 씨 가만히 있어!
네! 아!
그 다시.
<laughs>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오케이.
에, 에,
오케이.
웃어
에, 아니.
됐어.
빨리.
어?
아니, 뭐 하는
됐어. 했어.
아니 뭐 뭐야 채리리 씨 왜 그래요?
웃었어 웃었어. 아, 지워.
아, 뭐야, 이거 아니야?
아니, 누나 그거 지워.
이거 아니야?
채리리 씨 왜 그래요?
아니, 저거 세 개 지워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세 개 지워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지워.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다들 화가 많아지셨네. 저 밑에 할게요.
이거 하고 이거 하고
와, 여기, 여기 테러했어요. 신고해.
아니, 왜 다 다른 느낌이지?
네.
중간에만 하면 돼.
어, 하, 하나만, 하나만 더,
아니 아니
어, 다 했어, 다 했어.
하나.
중간에.
아니, 아니, 플레임.
다 했어.
아니 아니 그거 하나 떼 떼 떼. 플레임님 플레임님.
그, 나와.
야, 리리 꺼져 나와.
알겠어.
리리 씨 진짜 그 가만히 있어!
아우 미친 새끼야.
<laughs> 아니,
너 가만히 있어!
야, 여기 하나 비었잖아. 여기 하나
왜 화면?
저기 하나, 저기 하나, 저기 하나, 저기 하나.
비었잖아.
내, 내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뒤에 있구나!
어, 알았어.
아!
됐다.
미치겠다.
하나 더 하나 더.
<laughs> 이거 내가 지울게.
여기 이렇게 밟고.
오케이.
그렇지.
아, 지금까지
그렇지!
나이스.
앞에 있는 건 줄.
자, 마지막 하나, 마지막 하나.
야, 한 팀 한 팀 남았어!
어?
와.
와, 이걸 통과를 못하네.
쩌!
죄송해요. 아, 죄송, 아, 죄송해요.
아니, 야, 이거.
나 다음 팀 거, 다른 팀 거 보고 했어.
아야, 봐봐! 야, 저 미친 새끼 아니가 우리 팀에?
아, 진짜.
솔직히 말씀하세요.
아니, 진짜 제대로
채리리 얼마 받으셨어요?
얼마
할게요.
얼마 받으셨어요?
받았어?
아니, 뭐, 진짜 바보 아니야?
아니, 맞다니까, 너 바보?
아. <laughs>
아, 난 그냥 토론밖에 안 됐는데.
어느 순간부터 플레임님이 가만있어! 가만있어!
<laughs> 나도 그러니까
<laughs>
나 왔어.
플레임님 저렇게 화내신 거 처음 봐.
<laughs> 아니, 머리 때리는 거를 애가 막 계속 망치고 있는 거야.
약간 냅두면 되는데 가만히 그냥.
물, 물 막 계속 켜놓고 와, 됐다 이러고 있는 거야.
아니, 건너편 거 보고.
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새끼야. 괜찮아요. 괜찮아요, 채리리 씨.
화이팅! 내가 이제 진짜
그럼 어?
이제 이번에.
캐리할게요. 어, 우리.
아, 우리 왜 맨 뒤야. 아, 속상하네 위치.
아, 억까하네 벌써부터.
아, 얘 저격이다.
<laughs> 네, 천천히 오세요.
응? 나 들어왔어! 우리 이제 누구만 들어오면 돼?
천천히. 체리님님 천천히 오시면 됨.
테리리씨.
천천히.
이거 진짜 꼬리만 하면 저희 무조건 일 위에요.
야.
아!
어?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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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살았어, 살았어.
넘어가면 돼. 어, 왜 굳이?
아니, 어디가?
<laughs>
저한테 주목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, 안 보고 있어, 안 보고 있어, 리리야.
<laughs> 주목하지 마.
알겠어, 알겠어.
안 보고 있을게, 안 보고 있을게. 나 눈 감고 있을게.
알겠어, 알겠어.
네.
아, 얘, 얘 저격이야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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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리리야, 천천히, 천천히, 차분히.
어?
하, 하도 안 낼게, 하도 안 낼게. 천천히 해봐.
어? 어?
하나, 둘.
하나,
자, 들어가서
하나, 둘.
둘, 셋!
하나, 둘.
그렇지!
그렇지. 미친 새끼야.
아!
나이스.
아니, 왜 갑자기.
아, 이거.
아, 마의 페인터.
자,
체리리시 믿습니다.
그럼요. 이제 저는 잘합니다.
이제 알지?
반대거 보면 진짜 눈깔. 오케이. 리리 화이팅.
오케이, 화이팅.
<laughs>
앞에 거, 앞에 거, 우리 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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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지, 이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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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자, 가자.
이거 하나. 내가 오른쪽, 오른쪽 할게, 나는.
아, 아니구나.
어, 리리님 뭐 하세요? 리리님 뭐 하세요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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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 리리님 불안해. 왜, 왜, 왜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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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가. 가.
한 명이 그냥 가, 한 명이 가, 그렇지.
그렇지.
이렇게 가고. 이렇게.
리리님 뭔가 하고 싶나 봐.
이렇게.
<laughs> 귀여워.
뭔가 하고 싶나 바래.
<laughs> 몸이 막 들썩들썩거려. 너무 귀여워.
오케이, 오케이.
누가 아니야. 플레임님이야.
빨라, 빨라. 나쁘지 않아.
아, 밟으면 되지 다시 바보야.
리리, 저 새끼 가만히 있는 게 제일 꼴받는데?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괜찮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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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도움돼, 도움돼.
리리야, 리리야, 그거, 그렇지.
그렇지!
네.
모서리 제가 합니다.
이거, 내가 할게, 이거.
에,
으흠.
이거, 이거,
그럼 난 뭘 해야 되지?
나
가만히 있어!
이거,
가만.
가만히 있어!
<laughs> 네!
이거,
화이팅!
응, 뒷관 준비해봐.
화이팅!
이거.
화이팅! 와!
나이스!
그렇지.
휴, 내 응원 덕분에 끌었다.
뭔가를 계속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. <laughs>
맞아, 무능해도 괜찮아, 리리야. 눈치 맞추지 마.
때로는 가만히 있는 게 도움이 될 때도 있어.
나 <laughs> 응원 열심히 했어.
무능, 무능해도 괜찮으니까.
응원 열심히 했어.
잘했어,
어, 이거 결, 이거
아, 좋아.
잘했어, 잘했어. 이건 그냥 알아서 잘 오시면 됩니다.
결, 와, 근데 이거.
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? 슬라임 개발?
어, 이거, 이건 통과만 해도 무조건 패스라 생각하면 돼.
어.
이거 뉴비 분석이라서.
내가 문제 될 것 같은데?
뭔 소리.
아니 이거 뭔데?
아, 어, 아,
점프를 하면 안 되네.
대박인데?
으,
아, 아 리리야 소리가 리리야 소리가 리, 리리야 소리가 이상해.
아니 신음소리가 들려. <laughs> 어, 뭐야? 이거 괜찮은 거예요? 어, 야, 나 용정 먹어요?
리리야 리리야 이상해.
어, 우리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, 나 리리님 소리 듣고 진짜 깜짝 놀랐네.
아니, 자꾸, 자꾸.
오케이, 밀어줘. 음, easy?
와!
Let's go.
제발 제발 제발.
와.
뭐야 길 못 올라가는데 점프할 줄 모르나?
제발 더 들어오지 마.
아!
아!
아유.
아, 오 등이다.
아, 까비.
아.
너무 아쉽다, 이거는.
재밌지 않아 우리 이렇게 노니까?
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
재밌다.
아니 어떻게 저렇게 애가 저렇게 순수하게 웃을 수 있지?
조카 같아.
아까 전까지만 해도 신음소리 삑 내면서 했으면서.
진짜 조카 같아, 조카. 귀여워.
사람들이 나 아닌 줄 알았대.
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?
응?
네.
아, 근데 나 진짜 이제 죽을 것 같아.
파티? <laughs>
아,
이 이상
아니 그.
이거 맛있다는 말을 하지 말아야지.
하면 난 죽어.
잠깐! 추천 영상 보고 가. 안녕.